네, 경제지식네트워크 경제톡 오늘 이병태 교수님과 이익을 나누자는 협력이익공유제, 이름은 좋네요, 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 며칠 전입니다. 지난 육 일 날 그 중기부가 더불어민주당하고 이제 당정 협의를 갖고 대중소기업이 함께하는 협력이익공유제 도입 계획을 밝혔습니다. 뭐 당장에 이제 정기국회에서 법안을 처리하고 그리고 이제 내년 상반기 시행에 들어가겠다 뭐 이런 방침이긴 한데 어, 이름이 굉장히 익숙합니다. 협력이익공유제. 예전에 뭐 초과이익공유제, 성과공유제 비슷한 이름이 참 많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이름만 들어도 알기, 알겠지만 뭐 이익을 나누자는 것이죠.
예. 그 나누자 캠페인 정도가 아니고 안 나누면 가만 안 둘 거야 뭐 이런 거잖아요. 예, 예, 무서운 거죠.
그래서 무서운 거죠.
그래서 어, 참 불행한 일인데요. 어, 이런 어, 인기 영합적인 어, 시장 경제의 기본 질서를 정부가 계속 나서서 훼손하는 이런 제도를 만드는 거가 참 어, 답답한 일입니다.
음. 음, 음.
이제 몇 가지 문제를 한번 차례로 따져보죠. 하나는 어, 어떤 기업에 돈이 남았다, 이익이 있다, 그게 누구 돈이냐는 거거든요. 그 기업의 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기업은 어, 실제가 있는 게 아니고 법적인 그냥 추상적인 존재일 뿐이고 기업은 주주의 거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남의 돈을 누구한테 나눠줘라 이렇게 강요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재산권과 자본주의 시장 경제의 기본 질서에 반하는 사회적 압력이거든요.
그렇죠. 음.
아, 그런 면에서 경제 자유나 재산권에 대한 침해라고 하는 아주 근본적인 문제가 하나가 있고요.
음.
두 번째는 이게 에, 형평성 또는 역차별의 문제가 있어요. 하나는 이런 압력은 제조업밖에 해당이 안 돼요.
그렇죠. 다른 분야에서는 굉장히 어렵죠.
예, 없죠. 그래서 근데 돈을 잘 벌고 있는 은행들이나 이런 금융업은 이런 부담이 없잖아요.
네.
서비스업은. 그래서 이건 제조업에 대한 차별이죠.
타겟이 딱 제조업으로.
예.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외국 기업한테는 강요 못 하잖아요.
제 강요하면 큰일 나죠.
예, 그래서 그 근데 갤럭시는 애플폰하고 지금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데 애플은 이거 안 주는데 삼성은 추가적으로 몇 퍼센트를 더 써라 이런 얘기잖아요.
예, 제소, 제소되겠죠. 음.
그죠?
자국 기업만 발목을 잡는.
그러니까 제조업하고 자국 기업에 대한 역차별, 형평성의 이슈가 있는 거죠.
음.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하청업체가 어렵다고 그러는데요. 그 산업이 잘 되는 산업의 하청업체는 덜 어려워요.
그렇겠죠.
근데 진짜 어려운 데는 그 산업의 원청기업이 돈을 못 버는 데죠.
음, 원청도 어려운.
예, 원청. 그러니까 사, 지금 하청업체가 제일 많고 어렵다고 아우성 치는 게 현대자동차잖아요.
현대, 현대자동차가 지금,
근데 현대자동차는 이익이 없으니까 나눠줄 게 없잖아요.
지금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면 잘 되는 산업의 하청업체는 그러지 않아도 이익이 남는데 돈을 더 주고 어려운 데는 더 뭐 줄 게 없어, 없게 되는 거죠.
더 주고 더 나눠줘야 되니까.
그죠?
네.
그래서 어, 이게 뭐 모든 하청업체가 다 어렵다는 전제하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것도 사실 형평적으로 맞지 않죠. 그죠?
그렇죠.
예. 또 하나, 아, 이제 네 번째 문제가 뭐냐 하면 부작용에 관한 이슈예요. 우리나라 기업한테만 이, 이런 부담을 지우면 그러면 제조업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생산기지를 이제
옮기거나 웬만하면 외국계 하청업체를 쓰겠죠.
<laughs>
외국 기업한테 주라고는 안 그럴 거 아니에요. 이익을 나눠주라고.
그렇죠.
그러면 결국은 우리 사회에 흘러가는 돈이 줄어들게 되는 거잖아요.
음.
예, 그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그래서 기업들의 이익이 그렇게 객관적으로 나타나지가 않아요. 네.
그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이익을 많이 내면 어떻게 할까요? 그, 저, 더 세금으로도 많이 뜯어가고 저거를 많이 하면 이익이 안 남게 회계 처리를 하겠죠.
음. 음, 그렇게 하면 되죠.
예, 예. 근데 의외로 기업들은 그 왜 우리가 법인세를 이렇게 많이 개인 소득세만큼 못 매기냐 하면 이, 이게 해외 이전 가동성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뭐, 어, 땅 같은 거 많이 사가지고 미리 감가상각 떨고 이러고 그러면 이익이 줄어들죠. 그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래서 기업의 그 자산 배분을 왜곡시키거나 회계를 분식회계에 가까운 아니면 이익을 줄이는 쪽으로 의사결정을 하게 만드는 부작용이 있거든요.
당기순이익은 줄고. 음. 음.
예. 어, 또 이제, 어, 이런 부작용도 있을 거예요. 어차피 지금 우리나라 재벌들은 사회공헌 활동비를 꽤 많이 써요.
그쵸.
그러니까 장학금으로도 주고 병원에도 내고 뭐 독거 요인들 돕고 그전에는 정부의 뭐 어, 우리나라 스포츠 단체들 지원하고 다 그거 지금 우리나라 올림픽팀 뭐 월드컵 다 기업들이 하는 거잖아요.
기업들이 후원하죠. 네.
그래서 일 년에 돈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하청업체한테 돈 더 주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다른 데 가던 돈을 이제
다른 데를 가진 돈을 이쪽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공헌도 왜곡시켜요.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한번 실효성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게 실제적으로 돈을 더 많이 줄까?
음.
자, 경쟁회사가 백 원에 살고 나도 백 원에 샀었는데 이익을 남아서 여기다 이십 원을 더 줘라.
음.
그러면 기업들은 어떻게 하냐면 어차피 내가 이익 남으면 이십, 이십 원 더 줄 거니까 납품할 때 팔십 원에 납품해 이럴 거거든요.
음. 그게 낫죠.
그, 예, 예, 그러니까, 예, 왜냐하면 그게 백이십 원이 되면 내 경쟁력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 그리고 하청업체도 내가 백 원에 납품하고 있어서 이십 원을 더 받을 거를 기대하지만 옆에 경쟁회사가 툭 들어오면서 우리는 팔십 원에 납품할게요.
음.
저 백 원도 지금 어, 먹고 살만한 가격이라 생각하면 팔십 원에 납품할게요 이럴 거거든요.
음.
왜냐하면 나중에 이십 원을 줄 거니까.
음. 그렇죠.
결국은 조삼모사가 되죠.
음.
미리 받을 돈을 나중에 받는 게 되잖아요. <laughs> 그리고 회계 처리를 해가지고 나중에 이익을 줄여버리면 백 원도 다 못 받고 얼마 줄지 모르잖아요, 사전에.
음.
그래서 하청업체한테도 어, 그, 어, 불확실성만 키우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 규제 만드는 분들은 무슨 규제를 만들면 지금 상태가 그대로 유지 상태에서 규제가 지시하는 대로 다시 추가적인 이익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지만 의도한 대로 생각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죠.
의도한 대로 갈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 생존을 하기 위해서 어, 다 그 대책을 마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근데 이 우리나라에서 해가지고 골치 아픈 일이 있고 저 이익 그 산정하는 방법에 가지고 논란이 될 것 같으면 아예 우리나라 기업을 안 쓰게 되는 부작용이 제일 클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지금 이거 적용해서 적용받을 수 있는 기업이 몇 개나 남아있다고 지금 생각을 하세요?
그렇죠. 네, 적용 대상 자체도 사실은.
에, 지금 반도체하고 뭐 그 정도일 거예요.
음.
그 석유화학은 하청업체랄 게 별거 없어요.
음.
예, 어, 부품 만드는 거는 제, 근데 제조업에서 지금 이익 남는 제조업이 예, 조선 안 남죠. 그죠? 예, 예, 그래서 타이어 안 남고 엘시디 안 남고 뭐 그래봐야 반도체 회사 한 개 남고 자동차도 안 남고 있는데 그럼 이게 지금 한 네다섯 개 기업 상대로 이 사회적 압력을 가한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 정도인데. 음.
그래서 아주 그냥 바보짓도 이런 바보짓이 없는 거예요. <laughs> 그, 그리고 원칙을 너무 훼손하는 거죠.
음.
예, 그래서
또 하나 문제는 사실 이번 정부에서 들고 나오긴 했지만 사실은 이, 이런 비슷, 이름만 바꾼 비슷, 아, 제가 아까 이제 굉장히 익숙하다라고 했던 게 사실은 이천십일 년에 이명박 정부 때도 동반성장위원회에서 초과이익 공유제를 들고 나왔고 정권들마다 이제 비슷한 이제 이름을, 이름을 가진 비슷한 개념의 이런 제도들을 들고 나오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 아직 이제 정부 쪽에서 시장 경제를 보는 관점이 굉장히 좀 왜곡되어 있다.
예. 예, 이게, 예, 왜곡돼 있죠. 그래서 어, 착취 구조로 보고 어, 자꾸 하청업체는 도와줄 대상으로 보고, 그러니까 그 원가 압력이 있어야 혁신을 하고 원가를 낮추는 노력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거기서 성공하면 다른 회사에다 또 원가, 자기가 원가 우위를 갖게 되면 남보다 싸게 같은 물건을 싸게 만들 수 있으면 다른 업체도 팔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글로벌 되는 건데 그걸 자꾸 마약을 줘가지고 뭘 하면 그 압력을, 그러니까 경쟁과 원가 압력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기업이 성장한다고 하는 역설을 이해를 못하는 거죠.
점유율 높이고. 음. 음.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그렇게 많은 아이디어가 나왔는데 왜 못했냐 그러면 실제 해보려고 그러면 계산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기여가 얼마 되는지를 어떻게 계산을 해요.
누가 해도 논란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우회적으로 어떻게 했냐면 그냥 뭐 상생 기금 같은 거 출연해서 거기서 어려운 기업들한테 돈 좀 나눠주고 뭐 이렇게 하거든요.
음. 음.
삼성 같은 데 다 이미 상생 기금이 있어요.
그렇죠. 다 있죠.
상생협력기금이. 그러면 이 제도를 하, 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상생협력기금 일로 집어넣어서 이걸로 바, 바꿔주는 거죠.
줄이고.
이름만 바꿔서 주는 거거든요.
네.
그래놓고 행정 그 기업들에게 분란만 일으키고 계산하기 복잡하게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그 어, 근데 이제 이게 아주, 이게 대표적인 포퓰리즘적인 거죠. 그리고 그 안타깝게 그 경제학 하신 분들 중에는 이 현장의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를 모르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론적으로는 잘 아시지만.
추상적으로. 그래서 근데 정운찬 총리가 그랬던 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모든 사업의 본질은 가능한 물건을 싸게 사서 잘 만들어서 가능한 비싸게 팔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걸 잘하는 기업들이 돈도 벌고 사회 기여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성공을 하면 일자리도 만들고 하청업체도 많이 쓰니까.
음.
그런데 비싸게 사주라는 압력을 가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시장 가격보다 비싸게 사주라는 거는요, 사실은 이건 배임이에요, 배임.
그렇죠.
배임이고 경영을 아주 잘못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경영의 그 사업의 근본 원리에 반하는, 그러니까 이게 아주 좌파적인 생각이죠.
음.
어, 그래서 이거 온정주의고요.
음.
아, 그래서 경제는 그렇게 돌아가지 않거든요. 예.
그 마지막으로 교수님, 사실은 이런 중요한 문제는 이제 경제단체, 뭐 전경련, 대한상의, 경총 이런 데서 목소리를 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사실 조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홍영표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게 의무적으로 도입하라는 게 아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정부의 이 어떤 압력에 대해서 기업이 말을 듣지 않으면 수많은 또 이제 정부 기관들이 출동할 텐데 이게 현실화되지 않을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글쎄요, 뭐 저, 법제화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죠.
거기부터.
예, 그래서 만약에 한국당이나 이런 데서 이거를 뭐 요새 보면 복지나 이게 기업 복지잖아요.
네. 네.
네, 기업 복지인데 아주 나쁜 복지죠. 분배로 왜곡시키는 나쁜 복지고 기업의 자생력을 그 대기업의 자생력도 깎아먹지만 사실은 그 중소기업의 스스로의 자생력의 노력의 인센티브를 줄여보는 어, 그런 제도인데, 그리고 어, 역차별을 하는 제도인데 이게 이제 일부 하청업체한테는 복지죠.
그렇죠.
기업 복지인데 에, 저는 뭐 아까 설명한 대로 실효성 없다고 하지만 이게 뭐 하급불상을 하청업체 대기업이 나눠서 상, 어, 상생하자는데 동반 성장하자는데 뭐 이러고 들고 나오면 또 이제 아 이게 옳은 길이고 도덕적인 일이고 그러니까 해줘야 된다 그래서 통과시키면 그때부터는 이거는 어, 권고사항 아닙니다.
음. 음. 상생하자. 음. 네.
권고사항 아니고 우리나라 대기업들은 사회적인 압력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럼 그다음부터 이제 하청업체나 노조나 민노총에서 이런 제도가 있는데 이렇게 압도가 안 한다 그러면서 그거 가지고 계속 시비 걸 거고요.
안 지킨다.
그래서 그러느니 뭐 다른 데 복지 쓰는 돈 일로 사회공헌원도 돌려서 하는 흉내 내자 그렇게 되겠죠.
음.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유연적인데 우리나라 사법부에 가서 들고 가봐야 사법부가 다 이런 거 합헌 판결을 하니까 그냥 정부 하자는 대로 하자 뭐 그러고 또 이번엔 이게 대놓고 반발하다가 야단 맞은 데 많잖아요.
네.
경총이나 이런 데서 정부 정책에.
아유, 수사도 받고.
그래서 그다음에 지금 그 어, 대기업 총수 중에 지금 사법적으로 안 걸려 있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그리고 언제든지 걸을 수 있는 사회고 그런 검찰 국가인데 에, 뭐 당연히 뭐 요새는 다 끽소리 못하고 조용히 있어야죠.
<laughs> 말 잘 들어야 되겠네요.
뭐 그래도 저한테 사석으로 너무 고맙다고 그러는 기업인들이 다 그거예요. 자기들이 할 얘기 못하니까 대신해 주니까 고맙다 그러는 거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게 언론의 자유도 없고 어, 이 검찰 국가고 경찰 국가에서 또 그, 어, 저 홍영표 원내대표 뭐 대표적인 그런 분이잖아요. 그 저기 노조 활동 출신을 해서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그 현대 저 대우자동차 말아먹은 분이 대한민국 말아먹으려고 나서고 있다고.
네, 오늘 교수님과 이익을 나누자는 협력이익 공유제의 문제점에 대해서 좀 조목조목 짚어봤습니다. 많은 생각할 시간을, 많은 생각할 거리를 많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고맙습니다.
예.